I know you know the power in your texts, perfectly timed at one A M. Suddenly there's tension in my chest, feels like I'm running when I'm standing still.
여섯 시 이십오 분에 일어났었네요. 지금 일곱 시 사십오 분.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넘게 뒹굴뒹굴 거렸어. 밖에 새소리 장난 아니에요. 새벽에 잠깐 나갔다 왔는데 정리하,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면 건더기도 나중에 달라면 다 받아온다.
아니, 조금 있다 그러면.
응. 바나나 두 개만 가서 사가지고
전에도 이거 나왔었어요?
아니요, 그때는 그때도 누룽지랑 반 뭐지 공심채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음.
요새.
근데 저는 여기 되게 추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근데 지난번보다는 확실히 겨울 된 것 같아.
네.
단풍 느낌도 조금 나고.
음. 또 놓고 가는 거 없죠. 아우, 거울이, 거울이 없어가지고, 거울이 없으니까, 거울이 없으니까 내 모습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이제 지금 열 시 반인데 체크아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하늘에 구름 이쁘게 폈는데? 저쪽에도 구름 됐다 이거. 이건 잠깐 찍어야겠어. 갑니다. 왜 아빠 목소리가 들리지? 효정아 이러는 줄? 너무 좋았어요. 정말 좀 푹 쉬고 여행한 느낌? 정말 간만에 여행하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제 별이 너무 좋았어. 진짜 치앙다오 별 보러 올만한 것 같아요. 어, 치앙마이에서도 잘 보이긴 하는데 확실히 여기가 그 빛공해가 없고 아, 좀 동네가 작아서 그런지 구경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치앙다오에서 마지막 그 일정으로 그 마지막 일정 점심을 어떻게 할지 아직 생각을 못했는데 어, 힙 캠퍼스라는 카페에 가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잠깐 쉬다가 거기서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이렇게 짐 싼 거 여기다 이제 또 짐을 넣어야죠. 여기 슬리퍼. 이거는 그냥 전자제품 관련. 아휴, 뭐가 미니멀 라이프야. 짐도 너무 많아요. 하루 일정인데. 노트북 들고 와서 그래. 그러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꾸꾸 꾸꾸 꾸꾸. 뭔 짓이야 이게. 갑시다.
I'm seeing distant light. It's almost like, it's almost like I'm waking. All of the gray turns white. The clouds behind The clouds behind fading. There are no steps to retrace. Out of the maze, running in circles and lines. I'm not gonna stay. Where there's a will, there's a way. It's only a matter of time. Back again.
Do you want a picture? 여기가 숙소인가 봐요. 원래 여기 힙 캠퍼스 숙소를 겸하고 있어서 제가 여기 오려고 했었거든요. 갤러리 and shop. 너무 좋은데? 저쪽은 카페인가? 조식인가? 이것도 너무 이쁘네요. 음, 주문 먼저 해야지.
บ้านเขาอุตส่าห์ใส่กล่องมารู้ว่าเราไม่เอาพลาสติก สวัสดีค่ะ
사와디카. 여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사람도 없어. 여길 알 수가 없지. 여러분, 저에게 제가 이런 곳으로 온 것은 아주 행운이죠.
여기 너무 신난다. <laughs> 혼자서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넓은 곳에서. 이 소리는 지금 저를 경계하는 소리일까요? 가야겠다. 미안. 너무 시원한데. 선풍기의 힘이다. 선풍기 하나 켰다 이렇게 시원하나? 지금은 조금밖에 안 묻는데 아까 되게 많이 묻었어요. 너무 좋아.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 계속 있고 싶다. 평온 그 자체. 또 들으면 저 멀리서 공사하는 드-, 소리가 들리긴 하지만 평화 그 자체입니다. 치앙다오도 사람들이 잘 안 오지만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더 안 오겠지. 히히히히. 이거 매실인 것 같아요. 매실점인 거? 근데 못 들었어요. 와, 치킨 덮밥. 잘 먹겠습니다. 사진 안 찍었다.
음, 맛있어. 맛있어요. 안에 밥에 이미 간이 다 배어 있어요. 여기요, 치킨. 노란자로 먹으면 더 맛있어. 여긴 혼자 와도 좋은데 좋은 사람이랑 같이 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대신 맘 맞는 사람이랑. 이런 데는 마음 안 맞는 사람이랑 오면 밥맛이 떨어져. 되게 맛있으면 맛있긴 하지만.
근데 여기는 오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 구름 너무 이뻐. 몇 시에 출발을 해야 되지? 지금 출발하면 아주 땡볕에 아주 지금도 괜찮긴 하겠다. 왜냐면 아마 산을 먼저 타고 계속 이제 도로인데.
อันนี้จะเสีย
이거 사갔어요. 이거 왠지 여기만의 브랜드인가? 아무튼 신기해서 쿤이라는 소다래요.
เอามาพี่ถ่ายให้
가서 집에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앙다오 안녕. 갑시다. 소다 하나 들고 쿤. 이번에는 이제 멈추는 거 없이 계속 달리겠습니다. 촬영 안 할 거거든요. 고고고 고고고 안녕. 이것도 너무 이쁘다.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이쁜 거 천지야.